힌트 줄까?
응.
힌트는 이쪽이야. 이쪽, 이쪽에 있어. 바닥에 있어.
맞아?
응. 바닥을 잘 찾아보라고. 아니, 이쪽 어딘가에 있어. 이쪽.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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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가까이 와 있나 봐. 삐, 삐, 삐. 어, 어, 이쪽이 어딘가 있을 텐데. 음. 이게 누구야?
아빠 그야.
아빠 코끼리야? 그럼 아기 코끼리는 어디 갔어?
아니, 나는 아빠 그기?
아빠 코끼리가 아기 코끼리를 찾으러 갈까?
이 나는.
티라노가 찾으러 갈까?
응. 엄마. 나는 땅바지 아기 새끼다다.
아, 티라, 아기 티라노가 땅을 파서 아기 코끼리를 찾고 있어?
응.
어.
아직다. 아직다. 와.
찾았니?
따따 해봤죠.
아, 저기 뭐지? 헨리야, 저게 뭐지? 저기 회색이 보이는데? 한번 가볼까?
아직?
오, 이게 뭐지?
이거 어디? 아기 새끼. 아기 새끼.
아기 코끼리다!
아기 새끼.
찾았다! <laughs>
뭐야?
어? 저게 뭐야?
나무딱 뭐지?
저게 뭐지?
나무딱
트리케라톱스잖아. 찾았다.
아이, 너가 왜라?
Tiny-saur go! <laughs> 우와! 찾았다. 모두 다 찾았구나. 몇 마리야? 세어볼까?
안 돼.
헨리 조심, 조심.